기적의 뇌건강 운동법 16. 상위 1%가 잠 깨자마자 무조건 하는 이것. 커피보다 강력함. 행복한 브레인. 잠에서 깨어났는데도 머리가 안 돌아가시나요? 그건 당신의 뇌가 아직 수면 관성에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잠에서 깨면 뇌의 전두엽은 아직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이중과제, 즉 dual task 뇌 운동을 하면 혈류량이 급증하며 신경전달물질인 도파민과 노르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이는 뇌의 엔진을 즉시 예열하는 효과를 줍니다. 지금 당장 손가락 교차 운동을 하세요. 왼손은 새끼, 오른손은 엄지손가락을 동시에 접고 번갈아 바꾸는 겁니다. 뇌의 좌우 반구를 강제로 연결하세요. 뇌가 깨어나면 오늘 당신의 성과가 바뀝니다. 내일 아침부터 실천할 분은 댓글에 완료를 남겨주세요.